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강원뉴스입니다. 오늘 강원도에서는 4개 시군에서 코로나19 확진자 9명이 새로 발생했습니다. 시군별로는 원주 6명, 춘천과 철원, 양구가 각 1명씩으로 강원도는 이들의 감염 경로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편 어젯밤 태백 어린이집과 관련해 1명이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아 이틀 동안 관련 확진자는 13명으로 늘었습니다. 국민의힘 대통령 선거 후보 선출을 위한 강원권 경선 토론회가 오늘 오후 4시부터 1시간 반 동안 KBS 1 텔레비전을 통해 강원도 전역에 방송됩니다. 이번 토론회에는 원희룡, 유승민, 윤석열, 홍준표 후보 등 경선 후보 4명이 참석합니다. 후보들은 이 자리에서 강원도 관련 공약과 남북관계에 대한 해법 등 각자의 정책을 제시할 전망입니다. 율곡 이이 선생의 유덕을 선양하고 정신을 계승 발전시키기 위한 제60회 대현 율곡이 선생제가 어제 강릉에서 봉행됐습니다. 봉행 60년을 맞아 율곡이 선생에 대한 선양 사업과 생가인 오죽헌 관광 자원화 사업도 확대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김영창 기자입니다.
대현 율곡 이선생제는 우리나라 최고의 전통 유교식 제례입니다. 조선시대 철학자이자 경세가인 율곡 선생을 기리는 행사로 1962년 첫 제례 이후 올해로 60회를 맞았습니다. 우리나라 유교계를 대표하는 중요 행사에 걸맞게 내년부터 선양 사업이 확대됩니다. 율곡연구원은 국비 등 10억 원을 확보했다며 율곡 정신을 알리고 함께 체험하는 다양한 인문축제를 추진합니다. 또 국학연구기관으로 거듭나기 위해 기록문학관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율곡연구원이 단순한 지역에 머무르는 어떤 역사문화기관이 아니라 강원도 전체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관이 될 수 있도록.
율곡 선생의 생가인 오죽헌을 관광 자원화하는 사업도 추진됩니다. 우선 다음 달까지 야간 조명을 설치해 내년 봄쯤 야간 개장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율곡 선생과 어머니 신사임당이 우리나라 화폐 인물임을 내세워 내년 10월까지 화폐 전시관을 건립하는 등 다양한 볼거리를 마련합니다.
지역 그 문화단체의 진흥과도 연계해서 신사임당이나 율곡과 관련된 것을 소재로 한 그 다채로운 공연을 만들어서 즐길거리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율곡연구원과 강릉시는 율곡 선생의 자취를 간직한 오죽헌이 정신문화교육장과 전통문화관광지로 우뚝 설 수 있도록 투자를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KBS 뉴스 김영창입니다.
어젯밤 11시 20분쯤 강릉시 주문진읍 한 식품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나 8시간여 만에 꺼졌습니다. 이 화재로 3층짜리 공장 한 개 동이 소실돼 소방서 추산 20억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공장 관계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이 산업체에서 현장 실습을 하는 직업계고 학생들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긴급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최근 전라남도 여수에서 발생한 현장 실습생 사망 사고를 계기로 도내 산업체 현장 실습생의 근무 여건 등을 긴급 안전점검해 중대한 위험 사항이 확인될 경우 현장 실습생을 복귀 조치할 계획입니다. 또 현장 실습 부당대우 신고센터를 개설해 신고 사안에 즉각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청년 일자리 정책의 핵심은 근로소득 향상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강원도는 한국능률협회에 의뢰해 수도권과 강원도의 청년 603명을 대상으로 청년 일자리 정책의 효과를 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44.8%가 지역을 떠나는 가장 큰 이유로 수입이 더 좋은 곳으로 가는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또 이직을 하고 싶어하는 가장 큰 이유로는 보수가 적어서가 가장 많았고 직장 선택 시 가장 중요한 고려사항은 근로소득과 근로시간으로 조사됐습니다. 강릉 옥천 5거리와 임당 4거리가 상설 회전교차로 체계로 운영됩니다. 강릉시는 도심 상습 침수 방지 사업과 관련해 두 교차로에서 임시 회전교차로를 운영한 결과 교통 흐름이 개선되는 효과를 보였다며 올해 안에 상설 회전교차로를 설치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강릉 지역 회전교차로는 올해 안에 20여 곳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대청봉 표지석 부근 지적 경계를 인제군이 직권으로 조정한 것에 대해 속초시에 이어 양양군도 원상 복구를 요구했습니다. 양양군은 인제군이 토지 소유자인 산림청 등과 협의도 없이 대청봉 표지석 부근 지적 경계를 정정한 건 관련법상 절차상의 하자가 있어 무효라며 원상복구를 요구하는 공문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인제군은 동부지방산림청의 국유림 경계도를 검토한 결과 인제와 속초, 양양 3개 시군의 경계에 대청봉 비석 부지가 공존하는 것으로 파악됐다며 해당 지역의 행정구역 지적 경계선 정리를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요 며칠 맑은 날이 이어지다가 오늘은 하늘에 구름이 좀 많이 끼어있죠. 새벽까지 곳곳에 비가 내리고 또 기온이 낮은 북부 산지에는 눈이 내리기도 했습니다. 또 안개도 끼어있는데요. 특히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어있는 만큼 안전운전 하셔야겠고요. 이 안개도 기온이 오르면서 빠르게 걷히겠습니다. 구름이 이불 역할을 해주면서 아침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강릉의 아침 기온 15도를 보이면서 다소 포근할 정도고요. 정선 7.9도, 태백 10.6도로 어제보다 높습니다. 낮 기온도 20도 안팎으로 오르면서 온화하겠지만 일교차는 여전히 크겠습니다. 오늘도 하늘은 맑겠습니다. 강릉의 낮 기온 21도, 고성, 속초, 양양, 동해 19도, 삼척 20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오후부터 동해 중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해지고 또 물결도 점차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말과 휴일 내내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다음 주 초반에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수요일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 몽골 하늘을 지배하는 하늘의 범, 검독수리지.
검정수리 말라판이다.
도망쳐야 돼.